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한부모 가족 지원 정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한부모로서 생활하시면서 내가 이렇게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다니 정말일까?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올해 정부에서는 한부모 가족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임신, 출산, 양육, 주거, 교육, 금융, 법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원 제도를 대폭 강화하였습니다. 이 영상 한 편만 보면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여러 정책들을 낱낱이 파헤쳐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부모 가족 지원 정책은 이혼, 사별, 별거 등으로 한 부모가 자녀를 홀로 양육하는 가정을 대상으로 합니다. 다만 모든 한부모 가족이 무조건 지원을 받는 것은 아니면 소득과 재산 등 여러 기준에 따라 지원 대상자가 선정됩니다. 특히 기준 중위소득 육십삼 퍼센트 이하의 저소득 한부모 가족이 주된 지원 대상이며 자녀의 연령 제한 등 세부 조건이 적용됩니다. 이와 같이 정부는 한부모 가족이 실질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다양한 기준을 통해 지원 대상자를 엄격하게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부모 가족 지원 내용은 크게 다섯 가지 분야로 나뉩니다. 각 분야마다 한부모 가족이 안정적인 생활을 영위하고 자녀 양육, 주거, 교육, 취업, 금융 및 법률 문제 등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임신 출산 지원은 임신 기간 동안 발생하는 진료비와 의료비, 출산 관련 비용을 지원하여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관리를 도모합니다. 산모와 신생아를 위한 건강관리 서비스와 함께 출산 전후 입소 가능한 보호시설 안내가 제공되며 이를 통해 안전한 출산 환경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됩니다. 양육 돌봄 지원은 한부모 가족의 자녀 양육에 필요한 비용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저소득 한부모 가족의 아동양육비 지원 금액이 자녀 일 인당 월 이십일만 원에서 월 이십삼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또한 보육료와 아동수당 지원이 확대되어 자녀의 연령에 따라 차등 지원되며 한부모 가족이 안정적으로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아이돌봄 서비스와 공동육아 나눔터 운영이 지역별로 활성화되어 한부모 가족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는 긴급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양육비 선지급 제도가 시행됩니다. 시설 주거 지원은 한부모 가족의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마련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의 입소 기준이 완화되어 인구 감소 지역 등에서는 소득 기준과 관계없이 입소가 가능하도록 하였으며 공동생활가정형 매입임대주택의 공급도 이천이십사 년 삼백육 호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백이십육 호로 확대되어 보증금 기준도 천만 원에서 천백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주거 지원 정책은 무주택 저소득 한부모 가족 및 조손 가족의 안정적인 정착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육 취업 지원은 한부모 가족의 자녀와 부모 모두에게 학업 및 취업에 필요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청소년 한부모를 위한 대안교육 위탁기관 운영과 자녀 교육비 지원이 강화되어 미혼모 및 한부모 가족이 자녀의 학업을 지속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 및 국민취업지원제도를 통해 한부모 가족의 경제적 자립을 도모하며 한부모 근로자에 대한 육아휴직급여 상한액도 인상되어 취업 지원이 강화됩니다. 금융법률 지원은 한부모 가족이 긴급 자금을 마련하거나 법률적인 문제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저금리 미소금융과 소액보험 지원을 통해 한부모 가족은 필요한 자금을 비교적 낮은 이율로 지원받을 수 있으며, 무료 법률구조 서비스와 양육비 추심 및 상담 서비스를 통해 법률적인 문제 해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 지원 신청은 관할 주민센터, 동주민센터, 가족센터, 그리고 온라인 복지 포털 등을 통해 진행됩니다. 신청 시 필요한 기본 서류는 주민등록증, 가족관계증명서, 소득 및 재산 증빙서류, 그리고 한부모 가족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각 지원 프로그램마다 신청 방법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관할 기관이나 복지상담센터에 문의하여 최신 정보를 확인하신 후 신청 절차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부모 가족 지원 정책에는 몇 가지 주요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 저소득 한부모 가족의 아동양육비 지원 금액이 자녀 일 인당 월 이십일만 원에서 월 이십삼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둘째, 자녀 학용품비 지원 대상이 기존 중 고등학생에서 초등학생까지 확대되어 보다 많은 한부모 가족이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 입소 기준이 완화되어 인구 감소 지역의 복지시설은 소득 기준과 관계없이 입소가 가능해졌으며, 공동생활가정형 매입임대주택 공급도 이천이십사 년 삼백육 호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백이십육 호로 확대되어 보증금 기준 또한 상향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양육비 선지급 제도가 도입되어 긴급한 생계 상황에 대응할 수 있도록 양육비를 미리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한부모 가족 관련하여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열 가지입니다. 일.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은 누구인가요? 한부모 가족 지원은 이혼, 사별, 별거 등으로 한부모가 자녀를 홀로 양육하는 가정을 대상으로 하며 기준 중위소득 육십삼 퍼센트 이하의 저소득 한부모 가족이 주요 대상입니다. 이. 한부모 가족 증명서는 어떻게 발급받나요? 관할 주민센터나 가족센터를 방문하여 주민등록증, 가족관계증명서, 소득 및 재산 증빙서류 등을 제출하면 한부모 가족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삼. 아동양육비 지원 금액은 얼마인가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한부모 가족의 아동양육비 지원 금액은 자녀 일 인당 월 이십삼만 원입니다. 사. 한부모 가족 지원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주민센터, 동주민센터, 가족센터 및 복지로와 같은 온라인 복지 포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각 지원 프로그램마다 별도의 안내를 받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 지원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무엇인가요? 기본적으로 주민등록증, 가족관계증명서, 소득 및 재산 증빙서류, 한부모 가족 증명서 등이 필요하며 일부 지원은 추가 서류가 요구될 수 있습니다. 육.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 입소 기준이 변경되었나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인구 감소 지역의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 입소 기준이 완화되어 소득 기준에 관계없이 입소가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칠. 양육비 선지급 제도는 무엇이며 언제부터 시행되나요? 양육비 선지급 제도는 한부모 가족이 긴급 생계 문제에 대응할 수 있도록 양육비를 미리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시행됩니다. 팔. 교육 및 취업 지원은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나요? 청소년 한부모의 학업 지원, 자녀 교육비 지원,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를 통한 취업 지원, 국민취업지원제도 등의 정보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한부모 가족의 자립을 도모합니다. 구. 금융 및 법률 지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저금리 미소금융, 소액보험, 무료 법률구조 서비스, 양육비 추심 및 상담 서비스 등이 제공되어 한부모 가족이 금융 및 법률 문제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됩니다. 십. 이천이십오 년 한부모 가족 지원 정책의 주요 변화는 무엇인가요? 아동양육비 지원 금액 인상, 학용품비 지원 대상 확대, 복지시설 입소 기준 완화, 공동생활가정형 매입임대주택 공급 확대, 그리고 양육비 선지급 제도 도입 등 주요 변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부모 가족 지원 정책에 대해 상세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이천이십오 년 한부모 가족 지원 정책에 대해 폭넓고 자세한 이해를 돕고 필요한 복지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지원 내용에 대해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